자, 그렇다면 중학교 때는 뭘 준비해야 될까요? 중학교 때는 무조건 1번 진로는 확정이 되어 있어야 돼요. 미리 말씀드립니다. 초등학교 때 진로나 진로에서 좀 더 구체화된 직업까지 선명하게 확정된 아이들이라면 99.9% 영재성이라는 것이 보여질 거예요. 왜? 목표라는 것이 생겼잖아. 아까 학습과 공부라는 걸 제가 구분해 드렸잖아. 공부, 공, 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장인의 모습으로 가는 모습이 바로 공부예요. 네, 산의 부, 공, 공. 무언가를 공한대. 근데 사내스럽게 진지하게 간대. 와, 완전 멋있는 거죠. 이거를 우리는 장인, 전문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연구한다를 의미하는 거고, 장인의 과정, 전문가의 과정으로 진입한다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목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겠어요? 이 진로라는 것을 어떻게 찾지? 이 진로라는 것을 어떻게 해야 찾아낼 수 있고 확정할 수 있고 확신을 가질 수 있지? 이 부분이 사실은 초등학교 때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서 초등학교 4, 5, 6학년이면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는 시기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진로가 왜 확정이 안 되느냐? 정말 미칠 정도로 안타까운 경우가 있어요. <coughs> 죄송합니다. 이 진로가 확정되려면 무엇이 갖춰져야 되느냐? 1번, 체험 총량은 무조건 만들어져야 돼요. 이 체험 총량이라는 것은 다양한 액티비티예요. 어떠한 체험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라는 질문하지 마세요. 아이들이 하고 싶어하는 모든 것들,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하는 그 무언가들, 모든 것들이에요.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라고 하는 모든 것들이 액티비티, 체험의 모든 것들이에요. 물론 시작과 동시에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단절이 되거나 중단이 되거나 스탑이 되는 경우도 있겠죠. 괜찮습니다. 왜? 결정장애를 극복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수많은 호기심 중에 이것은 막상 해봤더니 내게 아니야 라고 하는 결정력을 높이고 있는 행위인 거예요. 물론 돈과 시간을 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돈과 시간을 안 쓰고 진로를 찾는다? 이거는 대단한 행운입니다. 대단한 행운이에요. 그래서 엄마들에 의한 액티비티, 각종 체험활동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하지 않아요. 아이들한테 끊임없이 물어보고 확인하고 아이들이 결정하고 이행하고, 물론 중간에 중단될 수도 있고 스탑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 인정하고, 이때 체험 총량이 만들어졌을 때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요. 무슨 단계로 넘어가느냐? 활자 총량으로 넘어가게끔 돼 있어요. 물론 지적 호기심, 즉 사고력이라는 것이 먼저 발달되어 있는 아이들이라면 활자 총량이 1번일 수 있어요. 이 활자 총량으로 각종 언어들을 흡수하고 각종 팩트, 정보들을 흡수한 다음에 체험으로 넘어가는 아이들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한 6대4, 7대3 비율이 체험을 해야만 활자 총량, 지식 총량으로 넘어가는 이 경우가 약 70% 정도가 될 거예요. 한 20% 정도에서 30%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돼. 이 순서는 그래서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우리 아이는 근데 여기서 포인트. 활자 총량만 강력한 아이가 있고 체험 총량만 강력한 아이들이 있어요. 이것이 두 가지가 밸런스가 적절하게 조화로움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어. 자, 봐요. 체험 총량만 강력한 아이들은 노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문제는 이거예요. 나는 체험이라고 하는 그 과정을 겪고 있어서 나는 진로를 찾고 있는데 일조하고 있는데 이것만 하고 있으면 그냥 노는 것처럼 보여서 엄마들이 속상한 경우들이 많아요. 자, 두 번째, 활자 총량만 강력한 아이들이 일부 있어요. 한 10%의 미만의 아이들이야. 그러면 이 아이들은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첫 번째, 일단 피지컬, 체력의 문제가 생겨요. 체력의 문제가 생겨버리면 여러분들 아파 본 적 있죠? 아프니까 어떤 현상 벌어지던가요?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중도 스탑이 됩니다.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이 할 수가 없게 돼요. 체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체력의 문제가 자칫하면 잘못하면 생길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사춘기가 늦게 와요. 늦게. 이것만 강력한 애들이 특징이 그래요. 사춘기가 만약에 고1, 고2, 고3 때 온다고 상상해보세요. 환장합니다. 미치는 겁니다. 정말이에요. 왜? 그래서 뒤늦게 공부 좀 하는 애들이 꼭 이상하게 20대, 30대, 40대 때 뒤늦게 노는 애들, 사람들 많이 봤죠? 바로 그 현상이에요. 뒤늦게 체험 총량이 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그 체험을 토대로 해서 사고의 확장이 그때서야 또 확 하고 또 넓어진다? 그때 자기 어떤 갖고 있는 생활관, 가치관 이런 것들에 혼란이 와. 그것이 사춘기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중학교, 특히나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중1까지는 이 체험 총량과 활자 총량이라는 것의 밸런스가 안 맞으면 진로를 찾는데 너무나 어려울 거예요. 물론 심동화라는 사람은 이 두 가지가 부족해도 진로를 어떻게 찾는지 저는 알려드릴 수 있고 찾아낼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강도, 신념이라고 하죠. 아이들이 인지하는 그 신념의 강도가 약할 수밖에 없어요.
정말 그래요. 예. 그래서 이 진로라는 거, 그래서 중1 때까지 늦어도 찾아냈으면 좋겠어. 이것을 위해서 이 체험 총량과 활자 총량이 안 맞아져 있는 상태에서 중2, 중3 아이들을 만나면 환장하겠어요. 이 와중에 진로가 없는데 고1, 2 애들 만나잖아요. 돌아버리겠어요. 진심이에요. 그래서 고1, 2 때는 사람이 안 돼요. 왜? 사춘기도 이미 지나갔잖아. 사춘기가 지나가면 사실은 성인이라고 봐야 돼요. 성인이 되기 바로 직전의 단계에서 건강한 사고력, 건강한 창의력, 건강한 생활관, 생활 가치관, 이런 것들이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정립이 되거든요. 이것은 목표가 있는 놈들한테 만들어지는 것이지 목표가 없는데 만들어질 수는 없어요. 목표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 목표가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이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꿈이 뭐니? 네 꿈이 뭐니? 네 꿈을 위해서 너는 무슨 행위를 할 거니? 아, 그 행위를 위해서 너는 어느 정도 수준의 대학을 갈 거니? 그 수준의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구체적인 전공을 갈 거니? 그 전공과 그 대학 수준이 너한테 합당하니? 아, 그렇다면 그 정도 수준의 대학과 전공을 준비하기 위해서 너는 고등학교 때 무슨 준비를 해야 되니? 이렇게 거꾸로 내려가는 겁니다. 이렇게 거꾸로 된 질문을 하게 되면 그 이유, 타당성 무조건 느끼죠. 그런데 꿈이 없는데 열심히 하래요. 아, 환장하죠. 환장하는 겁니다. 네. 자, 중학교 때 무엇을 하냐고요? 진로가 결정이 되면 진학이 확정이 되겠죠. 어떠한 고등학교를 가야 되겠습니까? 의대를 가기 위해서는 무슨 고등학교를 가는 게 가장 합당하고 가장 유리한가요? 어떠한, 나는 의대를 목표로 했어. 그럼 어떤 학교를 가든 상관이 없죠. 물론 우리가 소위 말하는 국제고, 영재고, 자사고, 과고를 간다면 과고는 안 되겠다. 과고는 의대를 못 가요. 그러면 자사고, 국제고, 영재고가 가장 좋은 학교인 건 사실이야. 나 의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나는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을까? 많은 고민과 많은 연구와 많은 탐구를 한 것을 했겠죠. 자기 주도력이라는 것은 내가 목표를 가지고 어떻게 시간을 쓰냐, 맛있게 쓰느냐, 이 싸움인 거예요. 그 자기주도력이 강력한 아이들이 모여있는 그 공간, 그리고 그 정도 수준의 학교라면 커리큘럼이 기가 막혀요. 일반고랑 비교할 수가 없는 수준의 커리큘럼을 갖고 있고 수행평가 수준을 갖고 있어요. 그렇다면 좋은 의대를 가기 위해서는 센 학교를 가는 게 맞긴 맞죠. 그런데 의대를 가야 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엄마의 의지만 의대고 아이는 의대를 갈 목표와 기준이 없는 상태라면 그때 센 고등학교를 가게 되면 아이들의 멘탈은 무조건 털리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저는 일반고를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의 꿈이냐 아이의 꿈이냐에 따라서 진학의 기준은 또 달라진다. 이거 꼭 기준 잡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가 시간관리죠. 시간관리는 아까 우리 초등학교 때 생활관리라고 하는, 생활습관이라고 하는 것, 생활습관이라는 거 정말 무서워요. 우리가 루틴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놈의 루틴 정말 무섭거든요. 이 무서운 루틴, 습관을 잡는다는 것은 어리면 어릴수록 좋아요. 어리면 어릴수록. 확실합니다. 나이 들어서 우리가 이 루틴을 잡는다는 거 쉬운 일 아니거든요. 저는 우리 어른들께, 우리 엄마들께 좋은 습관 하나 만들어 보겠다고 여러분들께 우리 공부합시다, 공부합시다 라고 하는 이 동기를 너무나 많이 드리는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여러분들 잡힙니까? 안 잡혀요. 800명인데 40몇 명 들어와서 이 공부하는 이 루틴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아니요, 솔직히 표현하자면 한심스러워요. 야, 이 정도의 마인드를 갖고 있고 이 정도의 열정과 의지를 이 정도밖에 없는 엄마들이 대체 무슨 허구한 날 걱정만 하고 있지? 왜 걱정만 하지? 방법과 정답과 해법을 드리는 사람한테 그걸 왜 못 찾아내지? 어떻게 떠먹여주지? 안타까운 거예요. 진심으로 안타까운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저 시간관리의 핵심은 뭔데? 시간관리의 핵심은 잠, 밥, 쉼, 공이에요. 기억하세요. 제가 정말 강조 많이 하는 거, 시간관리의 핵심은 뭐냐면 잠, 밥, 쉼, 공이에요. 자, 잠자는 시간 오르락 내리락 하면 안 돼요. 들락날락거리면 안 됩니다. 들락날락거리는 취침 시간은 결국에는 우리 어른들이 음주 가무하고 아침을 맞이한 것과 똑같은 느낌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취침 시간은 일정한 규칙성을 꼭 가져야 돼요. 초등학생이라면 11시 남짓, 중학생이라면 12시 남짓, 고등학생이라면 1시 남짓 이어도 상관없습니다. 너무 일찍 잔다면 너무 일찍 일어나게끔 하면 돼요. 잠이라는 것은 보통 6시간에서 8시간 정도의 취침 시간은 꼭 규칙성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규칙성 꼭 지켜야 됩니다. 밥 먹는 것, 엄마들의 역할은 이거예요. 정말 밥 잘해주세요. 왜? 체력 문제잖아, 체력. 응? 체력 문제만 담당하세요. 쉰대요. 쉬는 거 필요 안 필요해? 쉬는 거 필요해. 하루에 1시간, 1.5시간에서 많으면 4시간까지 놀아. 물론 고등학생들이 4시간을 논다는 건 쳐노는 거죠. 안 돼. 이건 미안한데 정말 안 돼. 그렇다면 고등학생이라면은 한 2시간 남짓 정도까지는 철저하게 자기만의 휴식 시간 줘도 돼. 자, 노는 시간이 결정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요일별로 어떻게 놀 건데? 요일별로 어떻게 놀 건데? 저거 한 방에 몰아서 놀 거야? 아니면 쪼개서 놀 거야? 30분씩 3번, 4번, 5번 놀 거야? 아니면 1시간씩 2번, 3번 쪼개서 놀 거야? 이게 플랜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아이들과 항상 충돌나는 지점은 공부를 안 해서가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이 시도 때도 없이 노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때 충돌나는 거죠. 노는 것도 플랜, 노는 것도 계획적으로 놀라 라고 스케줄을 서로 협의하는 시간을 가져본다면 아이들은 이 시간 정말 철저하게 최선을 다해서 놀 겁니다. 철저하게 잘 놀게끔 해주십시오. 그래야 나머지 시간들을 집중할 수 있는 그 기본적인 바탕이 마련이 되는 겁니다. 물론 놀고 나서 공부하는 아이들이 있고 공부하고 나서 노는 아이들이 있어요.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는 공부시키는 쪽에 컨셉이 있거든. 어차피 놀 거 집중해서 놀라. 기분 좋게 놀라라는 거죠. 찜찜하게 놀고 나면 여러분들 어떤 느낌입니까? 놀다가 갑자기 엄마한테 전화 왔어. 여러분들 중고등학교 때 한번 떠올려 보세요. 대학생 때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막 신나게 놀고 있는데 엄마가 전화가 왔어. 기분 잡쳐 안 잡쳐? 기분 잡쳐. 놀고 나서도 찜찜한 거야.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서 무슨 짓을 해? 징징거리고 있는 거예요. 힐링이라는 것이, 스트레스 관리라는 것이 안 된 거예요. 놀 땐 최선을 다해서 놉시다. 아셨죠? 자, 그렇다면 공부라는 게 대체 뭔데? 이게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들, 예습하는 거 공부, 복습하는 거 공부, 학원 가는 거 공부, 학교 가는 거 공부, 과제물 하는 거 공부, 인강 접하는 거 공부. 이 6가지밖에 없어요. 물론 저는 이 공부 속에 7번째 독서라는 건 무조건 껴요. 그래서 독서는 공부로 끼지 않고 기본적으로 잠밥, 신공, 독. 사실은 이 5가지로 기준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독서하는 루틴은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 아이들이 공부 못하는 대부분의 아이들, 99.9%에 해당하는 그 공부 못하는 아이들, 독서하는 시간이 없어요. 아까 얘기하잖아. 독서력과 독해력과 기초역량이 뭐였어? 독서력과 독해력과 어휘력과 표현력이었잖아. 이 기본적인 독서하는 시간 10분이어도 되고 15분이어도 되고 1시간도 됩니다. 이 시간은 많으면 많을수록 good job. 완전 good job. 이 시간이 없으니까 공부를 못하는 거예요. 왜? 다양한 어휘를 흡수해내고 있지 못하잖아. 다양한 어휘라고 하는 것은 교과 어휘예요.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교과 어휘가 문학 어휘와 비문학 어휘로 나눠져 있습니다. 맞지 않나요? 문학 어휘는 국어의 일부분밖에 없어요. 영어에서도 일부분 인용하는 거 이거밖에 없어. 그럼 나머지 어휘들은 다 비문학 어휘야. 비문학 어휘라고 하는 것은 상식 영역이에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스포츠, 또 뭐가 있을까요? 수학, 과학, 역사. 이 9가지 장르밖에 없다니까. 여러분들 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스포츠, 수학, 과학, 역사 9개 장르 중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고 선호하는 장르가 대체 몇 가지입니까?
이 9가지 중에 최소한 6가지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상식이 풍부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상식적인 사람들이 결국에는 교과랑 연결이 되겠어 안 되겠어? 되지. 그러니까 누군가의 이야기들이 들리는 거야. 그런데 관심이 없는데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스포츠, 수학, 과학, 역사 9개 장르 중에 관심이 1개, 2개밖에 없어. 그럼 나머지 7개, 8개 장르는 교과 영역과 연결이 되겠어 안 되겠어? 연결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생소한 거예요. 생소하다 보니까 잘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단박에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조합니다. 말귀를 못 알아듣는 아이들은 결국에는 어휘력이 부족해서인 것이다. 이거 100%입니다. 우리 어른들 중에서도 말귀 못 알아듣는 어른들 많아요. 그래서 같은 얘기 2번, 3번, 4번, 5번 반복하는 경우들 많지 않습니까? 이거예요. 한 번에 단박에 알아듣는다? 이거 어휘력이 나쁘지 않은 아이들. 그런데 단박에 알아듣는 것 같은데 이행을 안 한다? 이거는 어휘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부족한 아이들. 이해되셨습니다? 시간 관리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그렇다면 이 공부라고 하는 거, 아까 예습하는 시간, 복습하는 시간, 학교에서 있는 시간, 학원에서 있는 시간, 그리고 과제물을 하는 시간, 인간까지 접하는 시간, 이 6가지의 공부 패턴을 우리 아이들이 몇 과목을 가지고 시간 밸런스를 조화롭게 쓰고 있나요? 이것이 시간 관리입니다. 이것이 바로 스케줄 관리입니다. 이 시간 관리와 스케줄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줄곧 학원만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학교와 학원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쓰는 아이. 그러면 예습하는 시간이 대체 있나요? 복습하는 시간이 있습니까? 인강하는 시간이 있습니까? 과제물은 쉽게 빠르게 하던가요? 그래서 빠듯해서 과제물조차도 질질거리는 거예요. 시간이 남아 도는데도 불구하고 질질거린다? 이것은 어휘력이 부족하고 독해력이 부족하고 독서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는 현상인 거고요. 제가 너무 쉽게 얘기하죠. 근데 어떻게 이 쉬운 논리인데 이 쉬운 논리를 어떻게 우리 아이들 그 기준값을 잡느냐, 기초 역량값 잡느냐, 공부 역량값 잡느냐, 스케줄 관리 생활 습관 어떻게 잡느냐, 이 싸움밖에 없는데 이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게 밸런스가 깨졌기 때문에 그래서 공부와 학습이라는 것이 안 되는 건데, 진로 부분은 이건 제가 정말 어렵게 찾아낸 거예요. 몇십 년 동안. 그냥 20개 장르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우리 아이들은요, 유형이라는 것이 있어요. 유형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제 유형 이야기는 유튜브에서 굿잡 심선생 또는 네이버에서 굿잡 심선생을 검색해보세요. 그러면 이 유형과 관련된 강좌가 분명컨대 있습니다. 찾아내세요. 탐구하세요.
지금 관찰을 하고 있잖아요. 제 강의를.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탐구하셔야죠. 친절하게 제가 알려드리고 있잖아. 근데 이 탐구를 안 한다? 그럼 여러분들의 문제지. 이건 지금부터는 제 문제가 아니야. 여러분들의 문제인 거야. 자, 이 진로, 유형별, 유형, 우리 아이가 어떤 유형을 갖고 있는지는 유튜브에서, 네이버에서 찾아내십시오. 찾아내고 이 영상 강좌 꼭 접하시기 바랍니다. 이 유형을 분석하는 강좌만 하더라도 2시간이 걸려요. 네. 이것까지 알려드리기에는 지금 너무나 시간이 없으니까 이거는 별도로 미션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20가지의 진로 계열이라는 것이 찾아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는 5가지 영역에서 각각의 유형들 5개의 진로 영역에서 찾아지는 아이인지 아니면 2개의 영역에서 총 10개 키워드에서 진로가 찾아지는지는 이거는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이거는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진로 계열을 알려드릴 수는 있습니다만 직업까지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인터뷰라는 시간을 꼭 가져야 되고 그 인터뷰 후에 미션이라는 걸 주고 받고 주고 받고 확인해보는 시간. 그래야만 아이들도 확신이라는 걸 갖거든요. 물론 이 진로를 못 찾아내고 직업은 못 찾아내는데 한 1년, 2년 걸리는 애들도 있어요. 물론 있습니다. 나는 보이는데 본인은 아니래. 끊임없이. 이건 왜 그럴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진로가 결정되는 것은 두 가지에서 벗어나지 않는다고. 체험 총량과 활자 총량. 이 두 가지가 어느 것 하나가 밸런스가 꺾였거나 둘 다 없거나 그래서 생기는 문제예요. 그렇다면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체험 총량 늘 높이고 활자 총량 높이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러면서 찾아내는데 시간이 또 1, 2년, 2, 3년 걸릴 수도 있습니다. 빠르게 만들어진 찾아진 애들은 하루 이틀이면 만들어져요. 아니요, 당일날 찾아낼 수기도 해요. 예.